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하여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이 땅에서 공감의 사람, 고통받는 이들의 선한 이웃되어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경험과 지식으로 함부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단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또 하나님에 대한 그 경험들을 겸손히 우리 삶 속에서 잘 적응하면서 우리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향해서 전하고 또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였다. 지혜롭다는 사람이 어찌하여 열을 올리며 궤변을 말하느냐? 쓸모없는 이야기로 논쟁이나 일삼고 아무 유익도 없는 말로 다투기만 할 셈이냐? 정말 너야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내던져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뉘우치며 기도하는 일조차 팽개쳐 버리는구나. 네 죄가 네 입을 부추겨서 그 혀로 간사한 말만 골라서 하게 한다. 너를 정죄하는 것은 네 입이지 내가 아니다. 바로 네 입술이 네게 불리하게 증언한다. 네가 맨 처음으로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라기도 하며 산보다 먼저 생겨난 존재라도 되느냐? 네가 하나님의 회의를 엿듣기라도 하였느냐? 어찌하여 너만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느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것을 너 혼자만 알고 있기라도 하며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무엇을 너 혼자만 깨닫기라도 하였다는 말이냐? 우리가 사귀는 사람 가운데는 나이가 많은 이도 있고 머리가 센 이도 있다. 네 아버지보다 나이가 더 든 이도 있다. 하나님이 네게 위로를 베푸시는데도 내게는 그 위로가 별거 아니란 말이냐? 하나님이 내게 부드럽게 말씀하시는데도 내게는 그 말씀이 하찮게 들리느냐? 무엇이 너를 그렇게 건방지게 하였으며 그처럼 눈을 부라리게 하였느냐? 어찌하여 너는 하나님께 격한 심정을 털어놓으며 하나님께 함부로 입을 놀려대느냐?
인생이 무엇이기에 깨끗하다고 말할 수 있겠으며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무엇이기에 의롭다고 할 수 있겠느냐. 바로 그것이다. 하나님은 당신의 천사들마저도 반드시 신뢰할 수 있다고 여기지는 않으신다. 그분 눈에는 푸른 하늘도 깨끗하게만 보이지는 않는다. 하물며 구역질 나도록 부패하여 죄를 물 마시듯 하는 사람이야 어떠하겠느냐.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욥의 탄식과 욥의 그 반문에 대해서 그 엘리바스가 화를 내면서 그 욥이 무고한 말로 또 무익한 말로 변론한다고 꾸짖으면서 그 불만을 토로하는 말씀입니다. 엘리바스는 그 욥의 지혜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욥은 이제 친구들에게 당신들은 잠잠하라고 요구했죠. 그리고 당신들이 하는 지혜는 전혀 쓸모없는 지혜요, 또 공허한 메아리라고 그들을 책망했습니다. 그 소리를 듣자 엘리바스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 그것을 얘기하면서 그 욥의 교만함을 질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장 사 절에 정말로 너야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내던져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뉘우치며 기도할 일조차도 팽개쳐 버리는구나. 지금 엘리바스가 말하는 것은 자신이 너에게 주는 그 말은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런데 너는 지금 그거에 대해서 변론하고 무익한 말로 반론하면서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조차 내팽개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엘리바스는 고난받는 욥에게 다시 한번 너는 죄인이고 죄를 인정하며 하나님의 지혜, 자비와 긍휼을 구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게 가르칠, 내게 가르쳐 줄 것이 있으니 들어보라. 내가 배운 지혜를 네게 말하여 주겠다. 그러니까 지금 완전 자신의 종교적 확신과 자신의 경험이 지금 욥을 다시 한번 꾸짖고 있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욥이 친구들보다 지혜롭다고 주장하는 이것은 틀린 것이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네가 논쟁하고 지금 사귀는 그들은 너보다 더 선배고 또 더 지혜가 있는 사람이고 나이와 경륜이 있는 사람이다. 그런데 너는 그들의 지혜를 지금 너보다 못한 것으로 여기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하나님이 너의 지혜, 즉 욥의 지혜를 동풍처럼 파괴할 것이고 바람의 헛것처럼 여기게 하실 거라고 말하고 하고 있습니다.
욥의 절제 없는 격정, 하나님을 향한 폭력적인 언행, 그것이야말로 네가 죄인인 증거라는 것입니다. 또한 욥은 간교한 자의 길을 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간교한 자라는 건요, 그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에서 그 하와를 꼬셨던 뱀의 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공동체를 파괴하는 자가 간교한 자인데 그런 그런 자들이 하는 말을 하고 있다. 그 욥의 탄식을 그렇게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종교적 자기 확신, 그런 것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자칫 잘못하면 아파하는 이에게 더 큰 상처를 내는, 아주 쓰라린 상처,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내는 말이 될 수 있고 씻을 수 없는 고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자기 확신이 필요하지만 그러면 그것을 강하면 강할수록 타인의 고통, 타인의 아픔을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고요. 자기 방식대로, 자기 의욕대로 단죄하는 일을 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번 이제 엘리바스는 욥의 교만을 책망합니다. 엘리바스가 보기에 이 지금 자신이 욥에게 가르쳐주는 이 지혜는 지혜의 최고봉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거부하느냐? 그 거부하는 너야말로 죄인 중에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 가지 논리를 핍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비밀의 섭리를 네가 어떻게 아느냐? 네가 창조 이전에 태어나 보기라도 했느냐는 질문을 던집니다. 두 번째로 욥의 지혜, 욥이 말하는 그 지혜는 지금 너희는 너는 부분적인 거고 엘리바스가 너에게 가르쳐주는 이 지혜는 수대를 거쳐서 축적된 우리 선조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놀라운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지혜를 또 우리 공동체가 만든 이 지혜를 하찮게 여기는 것이야말로 네가 어리석은 자요 지혜가 부족한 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그 징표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죠. 여인의 후손에서 태어난 사람, 여인의 몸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죄를 상속받았기 때문에 무죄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하는 내용, 틀린 내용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내용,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언어 속에 담겨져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근데 문제가 뭡니까? 지금 욥의 탄식과 고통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자기가 알고 있는 것, 자기가 깨닫고 배운 지식이 그 욥의 고통보다 더 위대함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타인의 고통보다 자신의 손톱 밑에 있는 가시가 더 고통스럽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겠습니까? 우리가 이 자기 중심적인 그 사고가 언제든지 나올 수 있고요. 오늘 내 손톱 밑에, 손톱 밑에 있는 가시가 타인의 고통보다 더 나에게 더 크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함부로 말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늘 겸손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자칫 잘못하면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엘리바스가 말한 것처럼 자기의 확신적인 지혜와 종교적 경험으로 그 고통받는 사람들을 더 외롭게 하고 아픔을 주는 말을 서슴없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다음 장에는 보면요, 그 욥의 탄식이 십육 장 십칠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십칠 장에는 차라리 하나님께 내가 죽음이 주, 차라리 내 생명을 데려갈라는, 차라리 하나님 내가 죽음의 문이 가까웠으니 나를 차라리 그 죽음의 세계로 먼저 보내달라고 이렇게 탄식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경험, 하나님에 대한 지혜, 그것이 그 자칫 잘못하면 나의 확신적 생각이 돼서 종교적 확신이 돼서 다른 사람에게 생채기를 낼 수 있는 아픔이 될 수 있다는, 거친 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고통받는 이들에게 율법적 전제, 또 종교적 확신이 아닌 공감과 이해로 다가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자기 확신적 충고보다는 주님의 마음으로 오늘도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면서 경청해 줄 수 있는 사람, 그 아픔에 함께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욥의 친구들은 자신들의 지혜와 이론적 틀로 욥의 상황을 판단하며 충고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지혜와 생각은 오히려 위로가 아닌 공허한 논쟁이었으며 욥에게 더 큰 상처만 주었습니다. 주님, 고난당하는 이들을 향하여 우리의 생각과 틀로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공허한 논쟁만 일삼는 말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고난받는 이들의 마음을 경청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중보자가 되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가 그들에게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가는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그들의 멍에를 꺾는 그러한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그 고통의 자리에서 함께 울어주며 함께 슬퍼할 줄 아는 지혜의 사람, 겸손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